자, 여러분들 우리 좀 집중해서 앞에 보도록 할게요. 우리 여러분 한 달, 한 주 동안 또 잘 지냈죠?
아니요.
아니에요. 표정을 보니까 너무너무 잘 지낸 것 같아.
근데 인내가 뭐예요? 왜 인내?
또 각자 잘 지내고.
어디서 막, 막 무시하네. <laughs> 어, 정리를 또 어떻게 좀 해줘봐.
아, 네. 그래서 우리 이제 새롭게 배울 성품은요, 인내와 관련한 성품을 좀 배우려고 해요.
<laughs>
선생님 성품이 뭐예요?
성품이요, 우리 지금 한 주 한 달 동안 계속해서 배우고 있는 그
그것도 모르냐? <laughs> 싸우지 마.
한 달 동안 배우고 있는 성품이죠. 잘 아직까지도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지만 우리 또 계속해서 배워보도록 해요.
모르겠어요. 성품 어려워요, 선생님.
자, 그래서 그 전에 우리 성품을 새롭게 들어가기 전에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초등, 중등, 고등까지 지내면서 내가 살면서 이렇게까지 한번 참아본 경험이 있다.
화장실 여섯 시간 동안 안 갔어요, 선생님.
아, 화장실 안 가본 경험 맞아요. 그것도 굉장히 오래 참는데, 자, 여러 가지 상황 중에서 선생님 조금 선생님의 예시로 들어볼게요.
네. 인내. 인내.
선생님이 여러분들 지금 다 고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행평가를 했어야 됐어. 근데 여러분들 알죠? 수행평가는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더 편해요? 편하지 않아요?
편하지 않아요.
편하지 않아요. 선생님이 수행평가를 이제 팀별로 같이 하다가 난관에 봉착을 한 거예요. 어떤 난관이냐? 선생님 혼자 피피티를 준비를 하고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헉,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겠어요? 진행을 했을까 안 했을까?
성질을 냈어요. 성질을 냈어요.
성질을 내고 싶어도 일단 참고 했어요. 그래서 자리에 앉아서 선생님이 과제를 다른 과제를 다 하고 밤 열한 시에 드디어 이제 수행평가 과제를 하고 피피티를 열심히 만드는데, 선생님이 이제 겉모습은 굉장히 차분하게 잘 하려고 했지만 머릿속에서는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머리에 막 폭죽이 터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던 거예요.
폭죽이 어떻게 터져요?
뭐 어떻게 머리 폭죽이 터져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눈앞이 이렇게 새하얘지면서 선, 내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다른 친구들 아무도 하지 않는데 내가 이렇게 밤늦게까지 이렇게 잠도 줄여가면서 이렇게 꼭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선생님의 마음에 너무너무 큰 분노가 일어난 거예요.
선생님 그런 거 못 참았는데 어떻게 선생님 되셨어요?
그러니까요. 참았어요. 그 순간에 어떻게 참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참았는데 참으면서 좋은 점도 있고 좋지 않은 점도 있었겠죠. 좋은 점은 뭐였을까? 선생님이 꾹 참고 과제를 했더니 좋은 점이 뭐였을까요?
선생님이 되셨어요.
아, 선생님이 됐어요. 맞아요. 일단 선생님 결론적으로 됐는데 일단 좋은 점은 좋은 점수를 받았겠죠. 그럼 나쁜 점은 뭘까?
화병 났어요.
화병이 났어요. <laughs> 그러니까 하, 그렇죠.
친구가 미워요.
한마디로 선생님 속이 이렇게 부글부글 끓어오를 만큼 상대 친구가 너무 미워진 그런 경험까지 해봤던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까지 한번 참아봤을까?
선생님 저 고백해도 돼요?
참았을 때 어떤 점이 좋았어요? 어떤 고백이요?
여기서 좀 부끄러운데 이 정도까지 참아봤다 좀 고백하려고요.
네. 어, 해줄, 할 수 있겠어요?
요즘 아닌데.
네.
괜찮겠어요?
고백해도 돼요?
궁금하다.
그건 선생님, 개인적으로 선생님한테 와서 고백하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하다.
왜요?
혹시 그럼 일단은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선생님 당황하셨어요? 참으셔야죠. <laughs> 선생님 못 참으시네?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얘기할 수 있겠어요?
네, 용기 내볼게요.
일단 다른 친구들 의견 먼저 듣고 나서 우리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네.
왠지 제 얘기일 것 같아가지고 안 들어보려고.
맞아요. 그러면은 일단 넘어가고, 네, 얘기했다고 치고 우리 여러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laughs> 것들을 참으면서 지냈다는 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참으면서 좋은 점도 있고 좋지 않은 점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모든 사람들이 아까 여러분들이 말한 대로 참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기 시작한다면 세상이 어떻게 될까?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아마 혼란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우리는 사실 누구나 다 크고 작은 일들을 다 참으면서 살아가죠. 이게 뭐 화장실 가는 거든 뭐 친구 관계 일이든 공부를 하는 거든 또는 뭐 부모님과 가족과의 관계든 크고 작은 거를 다 참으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는 왜 이렇게 참으면서 살아야 될까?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살면서 아, 내가 왜 이제 왜 이만큼 참아야 되지? 내가 왜 이렇게 다 봐줘야 되지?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해보지 않았다면 아직 굉장히 좋은 거고, 만약에 해봤다면 우리 이번 시간에 선생님과 좀 같이 한번 고민해봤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도 이런 거 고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참는다라는 걸요, 조금 있는 것 같은 그런 있는 느낌이 드는 단어로 두 글자로 인내라고 합니다. 인내를 우리가 국어사전에서는 뭐라고 하는지 아나요? 국어사전에서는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참고 견딘다라는 의미로 씁니다. 그러니까 인내라는 말은 결국 여러분들 뭐인 것 같아요? 참고 견딘다라는 그런 의미인 거죠. 그러면 아까 네, 인내심 선생님이요?
저 인내심이 많아요? 네.
선생님 인내심 많아 보이나요? <laughs> 그걸 우리 지금부터 한번 알아볼 건데, 우리 여러분들 어?
선생님, 친구가 때리면 참아야 돼요.
친구가 때리면 참아야 될까요? 그것도 이제 조금 이따 우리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다 조금 있다가 알아보는데 충분히 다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저희 못 참겠어요.
여러분들 준비하는 게.
빨리 말해주세요.
아, 선생님도 여러분들 질문에 말하고 싶은 거를 지금 참고 있어요. 그 전에 우리 참고 견디는 게 꼭 필요한지 선생님이
아, 힘드네요.
생리적인 현상은요, 지금 화장실 못 참겠어요.
총, 어, 지금 그러면 갔다 와도 돼요. 생리적인 거는. 네, 그럼 우리 나머지 친구들 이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총 선생님이 여덟 가지 질문을 갖고 왔습니다. 여기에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아, 난 이게 조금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에 한번 내 마음속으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부터 쭉 총 여덟 개가 있어요.
선생님이 가져온 질문은 여러분들이나 선생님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고민들 여덟 가지를 들고 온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몇 개 혹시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이 생각에?
선생님은 어떠세요?
선생님이요? 선생님은 쭉 봤는데
여덟 개 다지, 선생님은.
선생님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선생님 아홉 개? 아, 여덟 개인데 아홉 개. 선생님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여기 밑에서 세 번째인 무슨 일이든 작심삼일로 끝낸다가 좀 많이 공감이 됐던 것 같아요. 참고 참다가 아이 뭐 삼 일 정도 이만하면 충분했지. 이만하면 됐지. 그래서 그만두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이 중에서 좀 유독 마음에 가는 질문이 있나요? 네, 질문이 있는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참고 견디는 것이 사전에서 말하는 거라고 했는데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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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디다 보면요, 사람들은 크게 요 여덟 가지 생각을 하게 된대요. 선생님도 아까 무슨 일이든 작심삼일로 결국 끝내버렸던 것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인내라는 거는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결국 참고 견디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어떤 사람들은 결국 이 참고 참고 참다가 견디지 못하고 내가 이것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때리는 것도 참고 견뎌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때리는 것도 내가 때리는 거?
친구가요? 아니요, 친구가 때렸는데.
아, 친구가 때리는 거? 친구가,
참고 견뎌야 돼요?
야, 너 그거 말하지 말랬지.
아, 친구가 때리는
근데 얘 참고 견뎌야 돼요?
야,
여기 여고인데 남자처럼 생겼어요.
얘 군대 갔다 왔대요.
군대 갔다 왔구나.
네.
그렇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저 병원에서는 참지 말라고 그러는데.
자,
네.
예, 저 정신병 걸린다고.
참고 견디는 거에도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예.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성경에서도요, 이 인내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아,
그런데 우리 여러분도 이제 무엇을 잘 기억해야 되냐면 성경에서는 단순히 국어사전처럼 괴로움과 어려움을 참고 견디세요 라고만 얘기하지 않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우리가 살면서 살아가는 그 인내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성경에서 참는다는 거는 우리가 뭔가를 쌓거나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참는다거나 또는 원만한 친구 관계를 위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꾹 참고 인내해야 되는 그런 것들만 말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무엇을 대해서 알아볼 거냐면 성경 속에서는 이 오래 참는 인내에 대해서 무엇 어떻게 얘기하는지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가장 먼저 결론만 들고 왔어요. 왜냐면 우리 여러분들은 결론을 좋아하기 때문에 결론만 들고 왔는데 잘 보면 중간에 완성되지 않은 글 단어가 하나 보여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오래 참는 것일까? 시옷, 미음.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 소리, 사랑?
사랑?
뭘 것 같아요?
어, 두 개만 나오고 끝이 났어요. <laughs> 그래서 세상 속에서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오래 참는 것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오래 참아요. 그런데 단순히 이러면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어, 뭐예요 선생님, 결국 그러면 오래 참는 거는 나를 나조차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무슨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 해요? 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건 단순히 어, 시간이 끝이 났어요.
선생님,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맞아요. 결론만 빠르게 얘기하자면 결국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잘 살아가는 우리들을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저 정말 정말 중요한데 친구가 때리고 참아야 돼요.
그래서 네. <laughs> 혹시, 혹시 무슨 일이 있었어요?
내가 얘기하지 말랬잖아.
<laughs>
계속 괴롭혀요, 친구가.
선생님, 여기 나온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얘기는 수업 시간에도 괜찮겠어요? 뒤에 불을, 눈에 불을 켜고 있는 친구가 있는 것 같아서. 그거는 조금 이따가 선생님하고 또 박인 선생님하고 얘기해보는 걸로 하고, 이 얘기를 바탕으로 해서 넘어갈게요. 그래서 우리 이제 첫 번째 할 활동은 성경 속에서는 과연 이 인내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는지, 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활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수업 끝났어요. 못 참겠어요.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준비하시고 어땠어요? 해보시니까. 근데 별로 질문 아까처럼 막 안 하시나요?
질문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운
어때요?
아, 네,
주제였어요, 진짜.
주제가
주제가 들어갔죠.
네.
어때요? 그래도 해보시니까. 아, 이거 준비하시면서 예, 준비하시고.
오늘 아, 이거 일단 끄고.
예.
<laughs> 오늘 되게 공교롭게도 수, 오늘 학교에서 수업을 일, 이 학년을 했어요.